사실, 게임상에서 이제, 게임상에서도 팀끼리 이제 트레이드를 하다 보니까 조지 힐이 이쪽으로 와있는데, 배벌리, 배벌리, 블락이죠. 나이스. 블라, 블블락 어디서 감히. 자, 가겠습니다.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이제 모두, 그, 플레이오프 1라운드가 모두 끝났죠. 지금 2라운드, 이제, 대진표가 완성이 됐는데, 서부는 이제 골수 대 클리퍼스, 그 다음에, 레이커스 대 휴스턴, 이렇게 1, 2, 3, 4번 시드가 다 올라왔고, 동부는 브루클린, 이, 브루클린 대 토론토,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대 미러키, 이렇게 가 되겠는데, 이제, 그, 디트로이트라는 이제 상위 시들을 자꾸 토론토가, 어, 올라왔죠. 업셋을 시키고 올라온 거죠. 업셋을 시키고. 자, 업셋을 시키고 올라왔는데, 자, 지금 대진표는 이렇게 되고, 저는 이제 클리퍼스랑, 클리퍼스랑 한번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오프 이 2라운드 1차전 가겠습니다. 자, 라인업 보겠습니다. 라이너, 조지, 윌리엄스, 폴 조지, 레너드, 헤럴, 그 다음에 러세탐스, 로빈스 그린 혼이... 아, 커리가 아직도 못 나오네요. 이게 조금 크긴 한데, 그래도 레너드가 나왔네요. 저번에 클리퍼스랑 붙을 때 레너드도 안 나와가지고 굉장히 쉽게 이긴 감이 있는데, 어... 이번에는 레너드가 나왔어요. 자, 헤럴은 그때도 항상 말했지만 그, 언더사이즈 빅맨이어서 상대하기가 많이 편해요. 자, 스크린 받고, 오케이, 오케이. 스크린 안 받니? 스크린 받고. 아니야, 그거 아닌데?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제, 루 윌리엄스랑 몬트, 몬트레즈 헤럴이 그, 아이고, 아이고. 블락이죠? 와우, 블락. 아우, 미쳤다. 블락 5.4개. 시즌 5.4개. 어마어마하죠? 그니까 아까 하, 하려는 얘기가 뭐였냐면은, 이제, 루 윌리엄스랑 몬트레즐 헤럴이 약간 이제 그 벤치에서 나와서 약간 분위기 이제 바꿔줄 수 있는 부, 분위기 체인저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 게임에서는 이제 주전으로 나오죠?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차라리, 차라리 그, 그 누구죠? 그 누구죠? 랜드리 샤멘, 샤맨. 랜드리 샤멘을 차라리 그 그걸로 써가지고 하는 게 어떤가 싶긴 한데, 음, 뭐 게임은 이제 오버를 따라 이제 주전이랑 이런 게 갈리니까. 일단 2대 2. 이거 못넣거든요 리반도 잡아주고, 엔드 원, 갑비 러셀 가자. 너또잘 못하는구나. 아! 3대3, 3대3. 보기 힘드네. 보기, 점수 놓기가 힘들어요. 지금 3대3이에요. 다행히, 아! 다행인 게, 이제 레너드가, 그 뭐죠? 파워포드로, 그니까 4번 포지션으로 나와가지고, 그린이 막아주고 있어서 조금 안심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스텝백! 아 까비까비 까비까비 확실히 3점이 없어서 그런가? 3점이 없어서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센터가 자꾸 스크린 서주면 센터가 이렇게 같이 나와줘야 되는데 밖으로 나와주질 않아요아자 7대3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음. 자 스크린 스크린 서주고 스크린 서주고 오케이 잘 걸렸다 아 나이스 나이스 스크린 어시스트 나이스 나이스 사실 게임상에서 이제 게임상에서도 팀끼리 이제 트레이드를 하다보니까 조지 힐이 이쪽으로 와있는데 지금 베벌리 배벌리 블락이죠 나이스 이거 보세요 조지를 왜 데려왔을까요 자 탐슨 나이스 바로 올라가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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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대7 동점입니다 팽팽하죠 근데 뭐 1쿼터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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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워 까비 까비. 그린 수비 잘하죠 역시. 디그린 수비 잘하죠. 컵 했거든요. 와, 파 자지. 역시 폴울 조진가. 기복 보소. 올스타전 전에 20, 30점 가까이 찍었는데 8점이나 떨어졌어요. 올스타전 후에. 아, 저렇게도 그냥 줘, 그냥 줘, 진지 끌거면. 아. 자자자자자, 다시 다시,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제일 앞에 있어. 알로 알로 알로. 아, 까비 조금 빨리 줄 걸, 아, 조금 빨리 줄 걸, 아쉽네요. 스크린 스크린. 탐스 나이스. 와, 뒤에서 잡아줬으면 파울이었겠죠? 억지로 물고 들어갔으면 파울이었겠죠? 자, 작전 타임 쓰지 말자. 쓰지 말자, 아직. 작전 타임 쓰지 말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참아봅시다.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플레오프만 하는 거겠죠? 플레오프만. 아 집중해. 아 지금 두번 연속 실수가 두번 연속. 아 바보야. 오케이 오케이. 저 봐. 아 블락이죠? 아 미치겠네. 자 집중 한번 해 볼게요. 집중 집중. 어허 집중. 아, 제발. 제발. 아, 무리했어요, 무리했어요. 하로모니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시네요. 바쁘셨나봐요. 어, 나이스, 나이스. 탐슨 가자, 가자, 가자. 러셀장 한번 해보자, 러셀 주고. 다시 빼주는 건 어땠을까? 다시 빼주는 거는 어땠을까요? 음. 연말이라 바쁘시죠, 할몬이님 아, 진짜 오랜만이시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하나하나씩 해 보자. 하나하나씩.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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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목소리도> 어, <이걸 뺏겨? 웃음> 안 비었다. 아 r t o the paint and o t r o l l i g g b a h a r o l l right o v t s i e l e 이젠 m e t e o w a 가 j l j 가자 o 자가 a 자가자가자가자 r d r i e t e d b l e o n t h e i n g 가자가자오그이 이런 모습 낯설다 To the middle. Here's l 아 o 야 a r 잡았죠. 아니, 다행이다 다행이다 <목소리나> 나이스 와, 니번다 잡네. 블락 뛰고도, 니번더 리버, 잡네. 나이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졌다. 와 플레이 보소, 플레이 왜 이래? 플레 왜 이래고? 아첫 게임이라서 그래요 첫 게임이어서. 아블락될 거라 아, 또헛단짓하다가 나이스 제발 넣어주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팀원들이 잘해준다 와 팀원들이 잘해줘. 자 그린, 그린은 믿는 그 헬프 가지 마요. 그린은 믿는다. 오케이, 오케이. 다 뚫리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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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공격에서 좀 아, 너무 못해 주고 있어요. 수비도 마찬가지인데 공격에서 더 못해 주고 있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수비 보소. 와 역시 클리퍼스인가? 클리퍼스 수비 보소. 안 들어갔고. 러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가자. 6 12점 차. 이 코트밖에 안 됐으니까 이런 거는 뭐 점수차 많이 난다고 볼수 없죠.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블락. 19점이에요. 네, 전반은 버렸다. 전반은 버린 것이냐가죠. 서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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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드. 전반은 버렸습니다. 서태용, 서태용, 서태용 아시죠? 다들 전반 이득죠. 가자 이제 서태웅 모드 간다. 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보셨죠? 보셨죠? 지금 시동 걸리죠 지금. 첫 게임이여 가지고 약간 몸이 덜 풀렸어요. 하나 하나씩 해보자. 너무 잘하는데 레너드. 아니 레너드 너무 잘하는데요. 보던이요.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비었다. 아니, 아니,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손질 보소 와 손질 봐 블락 블블한한나 블락 다름 없죠 죠이이스이이 나이스 탐스 19점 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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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감히? 어디서 감히? 나이스, 나이스. 좋은 수비 후, 좋은 공격. 좋은 수비 후, 좋은 공격. 좋죠. 레너드를 블락한 것은 큰 의미가 있어요. 아, 하나만 제발. 오케이 오케이 스위치 됐거든요 일로와 일아 뭐야 뭐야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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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자세가 엉성했지만 뭐좀 급하게 하다보니까 그게 시간이 조금만 지체되면은 그.. 더블팀이 와버려가지고 곤란해요 빨리빨리 처리해야돼요 나이스 와우 루니가? 루니가 레노드공을 쳐낸거예요 대박이네 굿낙 나이스! 나이스 루니 3승 가자 아, 까비까비까비 까비, 까비. 와, 진짜 수비 미쳤다 클리퍼스 아, 매달렸을때 빨리빨리 주지 공좀 나이스! 나이스 피켓롤! 엔드 원! 엔드 원! 나이스 피켓롤 일단 더블더블 더블 달성 그리고 14점 차 15점 차 이내로 줄였죠? 오케이, 수비했죠? 실패했죠. 수비 실패했죠. 아, 진짜. 왜 이렇게 잘해? 내가 40%면 하나도 안 들어가던데. 컨택이 40%면은 하나도 안 들어가. 오케이, 레너드. 나 레너드 레너드 미스매치거든. 쭉쭉 밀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무리, 루, 레너드가 수비가 좋아도 이건 아니죠. 이건 안 되죠. 세깅에 세깅. 너 3점 없잖아. 너 3점 없잖아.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조지 나이스! 나이스! <웃음> <웃음> 이게 3점이 되네. 아, <laughs> 이게 3점이 되네. 진짜 어이없다. 와. 와, 수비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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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대박! 와, 너무 잘한다. 클리퍼스 너무 잘한다. 와우. 안 돼, 안 돼, 안 돼. 감탄할 여유 없잖아. 아 아, 내가 처리할 거라. 괜히 쫄았어. 아. 블락. 나이스. 피드 버섯 1차전은 거의 맨날 지는 것 같아. 싫화요 이거. 홈, 나이스. 반대로 돌고, 그렇지! 미스매스는 미스매치일 때는 적극적으로. 근데 16분에 18득점이면은 효율 좋지 않습니까? 솔직히. 이 정도면 잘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센터센터 센터. 오케이, 수비도 잘해주고 있고. 15개. 흥이. 나이스, 나이스, 돌파이브. 나이스! 페이스업으로. 포스터업 할줄 알았죠, 얘네들. 페이스업으로 전화해놔가지고 그냥 달려들었죠. 블락! 막았고, 이거 막, 이건 막았고, 이거 막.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역전은 수비에서부터. 괜찮아, 한번 정도. 나네개나 했으니까 괜찮아. 난네개나 했거든. 조지만 막아줘라. 주바치는 3점이 있나요? 저 기억이 안 나네. 주바치는 3점이 있나요? 이건 안 들어가지. 주바치는 3점이 있나? 혹시 아시는 분? 아니, 아니! 시간 있잖아! 얘가 처리한다. 나이스, 블락! 정확히 폴조지가, 조지, 폴조지가 처리할 걸 알고, 그냥 더블팀 그냥 붙어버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욕심 내지 말고 욕심 내지 말고 팀 하고 풀어 가는 느낌으로 팀으로서 이제 팀 플레이로 풀어 가는 느낌으로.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점포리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잘 뚫었다. 내가 잡아 줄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아 줄게. 이런 건 끝까지 달려가는 동료를 믿지 못하는 플레이. 동료를 믿지 못하는 플레이였지만 좋은 플레이죠, 이거는. 끝까지 최, 끝까지 최선을 다한 거니까. 아 아이, 스텝 백 나이스 수비 수비 좋았어. 아, 아 점수 차가 안 좁혀진다. 1분 남았는데 아, 1분 남았는데, 1분 남았는데. 1분 남았는데. 나이스 스크린 스크린 좋고. 바로 까비. 이차성 깔끔하게 포기할까요? 제발, 오케오케오케오케오케 아직 기회 있다. 아직 아직 한발 남았다. 아직 한발 남았어요. 이 정도요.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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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14 14 16점 16점 차. 이거 아직 괜찮아. 16점 차. 스틸 스틸. 벌써를한 번만 믿는다. 이 점이잖아, 이 점이잖아. 괜찮아, 이 점, 2점, 이 점은 괜찮아, 이점 y 와이로, 와이로 눌러서 패스하면 이렇게 굴려요. 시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와이로 패스해요. 와이로 무조건, 내가 인바운드 패스 때는 무조건 와이로 3점을 넣어주면 좋을 텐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앤드원 까비까비 어제 들어오냐 탐스 포기한 건가? 뭐여 방금 방금 뭐아아아 아. 아 이게 문제야 이게 이게 문제에요 리바운드 s a good one. 가 h i s is a good one. This is a good one. t 가 i s is a good one. This is a good one. t h 그 그래, 잡아줘야지 이런 거는 이런 건 잡아줘야지. 아 끝났다. Now George. 농락당했죠. 지금 스텝 빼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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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이스. 저 빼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단 개인 스텟이라도 챙겨요. 일단 개인 스텝이라도 개인 스텝이라도 일단 챙기고 30점 넣어보자. 30점. 3번 아 이거는 힘 이, 힘들겠다. 20점 차라 가지고. 아커리야커리아 언제 돌아오니? 이건 먹혔죠. 뭐 오, 이걸 막았어. 이걸 막았네 빼야 돼, 빼야 돼. 3초 걸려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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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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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렇지 해결해, 해결해. 이건 안, 이건 안 가도 요 15점 차와 나이스 힘내, 힘내네, 힘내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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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그래, 나만 포기하지 말자, 나만 멘탈 잡자. 아, 괜찮아, 괜찮아, 의도는 좋았어. 그래, 그래, 여기서 해줘야지, 이런 거를 과감하게 수비해줘야지. 역전하려면 그쵸? 조금 희망이 있어요, 조금. To attack the rim and put the D in some tough spots, and also finishing strong. You know that's how you send a message to open a series. There's always one player who's the difference maker in the playoffs. And I think we found yeah. God... it. Nice, nice, nice. That, that, that. I that that, that, that. I to see the rest of the it.

아, 로셀라 믿었는데. 아, 믿었는데. 아. 그렇게 좋아요. 와, 아예 들어 이게 들어가면 할 말이 없지. 어. 아, 아, 끝났다, 끝났다. 괜찮아, 1차전이잖아 나이스블라. 3더? 까비 와 근데 28득점 24디바운드 그 다음에 2어시스트 6블락이나 해줬는데 대잘못 없죠 30점이나 찍어보자 30점이나 찍어보자 30점이나 후, 괜찮아 멘탈 잡자 2차전 가야지 2차전 뭐, 이름도 모르는 애들이 나왔어요. 과연, 까비. So 수고하셨습니다. So